선결 이임사
부대 열중쉬어.
부대 중쇼 쭉!
존경하는 참모총장님, 제사 대 사령관이신 정호영 장군님을 비롯한 역대 사령관님과 인접부대 지휘관님, 미 팔 군 사령관 샴포 장군과 주한미 특전, 특수전사령관 디드릭 장군, 각급 기관장님을 비롯한 내귀빈과 전우 여러분, 그리고 친애하는 특전사 장병 여러분, 저는 오늘 명예에 의하여 영예로운 특전사의 지휘권을 장경석 장군에게 인계하고 여러분에게 작별 인사를 드리기 위해 이 자리에 섰습니다. 그동안 특전사령관으로서 소신껏 부대를 지휘할 수 있도록 아낌없는 성원을 보내주신 참모총장님과 내귀빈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올립니다. For just a moment, I want to thank Brigadier General John Diedrich and S O C Corps for the support to the R O K Special Warfare Command and the contributions to the defense of the Republic of Korea. 더불어 사령관의 지휘 의도를 충정으로 실천해준 여단장과 참모장, 수당 현실화와 장비 도입을 위해 동분서주했던 참모들, 특전부대 전통과 혼을 지켜준 주임원사와 부사관단 여러분의 성원과 노력들도 결코 잊지 않겠습니다. 또한 지금 이 순간에도 훈련장, 하늘, 해변, 산악, 그리고 해외에서 자신에게 주어진 임무를 완수하고 특전사의 자랑스러운 명예와 전통을 이어가기 위해 충성 한가닥에 목숨을 걸고 가슴 터질 듯한 거친 호흡으로 땀과 눈물을 쏟고 있을 검은베레 전 장병들의 노고에 존경과 격려의 인사를 보냅니다. 자랑스러운 충성의 검은베레 장병 여러분, 적은 대남 적화 통일 야욕을 버리지 못하고 호시탐탐 자유대한의 평화와 번영을 위협하고 있으며 도발 수위와 능력 또한 높여가고 있습니다. 우리가 강한 체력과 전투력으로 무장해야 하는 것은 적에게 도발은 곧 파멸임을 명확히 인식, 인식시키기 위함입니다. 저는 특전사령관으로서 지난 십팔 개월 동안 여러분 스스로가 강인함과 용맹스러움을 깨우치도록 독려하고 설득했고 때로는 호소하였습니다. 우리는 야수의 본능을 잃어가는 동물원의 사자가 아닌 초원을 질주하며 천하를 호령하는 용맹함을 간직한 대한민국 육군의 대표부대 특전사 검은베레 용사들입니다. 깊은 자기 성찰과 부단한 혁신의 노력이 있어야만 싸우면 반드시 승리하고 국민들에게 신뢰와 행복을 주는 국민들이 사랑하고 성원하는 특전사가 될 수 있을 것입니다. 특전사의 주인은 바로 검은베레 특전용사 여러분입니다. 여러분이 특전사의 전통과 명예를 지켜가야 하고 또한 여러분이 특전사를 더욱 발전시켜야 할 것입니다.
제가 이런 기대를 가지고 특전사를 떠날 수 있는 것은 뛰어난 리더십과 지략을 겸비한 장경석 장군이 어떤 임무가 주어져도 반드시 완수하는 세계 최고 특수부대 특전사를 계속 발전시켜 나갈 것이라는 확신을 갖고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그동안 정말 감사했습니다. 이제 특전사령관으로서는 떠나지만 특전맨 전인범이라는 이름은 남겨두고 가겠습니다. 누구나 할 수 있는 것은 특전맨, 특전우먼의 길이 아닙니다. 누구도 할 수 없다고 생각하지만 안 되면 되게 하라는 투철한 사명감으로 도전하고 노력하는 정신이 바로 특전 정신입니다. 우리들 특전용사에게 결코 불가능은 없습니다. 다시 한번 식전을 주관해 주신 존경하는 참모총장님과 절대 충성, 절대 복종의 검은베레 장병 여러분께 깊은 감사를 드리며 특전사의 무궁한 발전을 기원합니다. 안 되면 되게 하라. 검은베레 영원하라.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임사령관님께 대하여 붙들어! 충! 주! 충!